피자?
추천합니다.
아,
요즘 왜 이렇게 피자가 좋죠? 저 포테이토 피자 먹고 싶어요.
아,
아, 먹고 싶진 않고요. 추천해요.
아, 추천해요.
며칠 전에 먹었거든요.
어,
네, 피자 추천하고요.
브랜드는?
네?
브랜드는 어느 쪽?
브랜드는 아무데나.
아무데나.
네, 포테이토 피자는 아무데나 해서 먹어도 맛있습니다. 아니, 여러분 저 화장 연하게 한 거 좋죠?
네.
아니, 저도 연하게 한 게 너무 좋아요. 왠 줄 알아요? 화장 지울 때 간편하거든요. 아, 진짜 그냥 예린이가 화장 지울 때 쓰는 리무버는?
아, 맞추는 거야, 우리가?
<laughs>
그걸 맞출 수 있을까?
아, 맞추면 상품이 있나요?
아, 아니, 그냥 내가 그런 거 있잖아. 클렌징 워터, 클렌징 오일, 뭐 그냥 클렌징 그 아이 리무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종류 클렌징 밤 뭐 이 중에서 골라봐요.
클렌징 오일.
클렌징 워터.
클렌징 오일.
오,
클렌징 오일 하나로 다 지우고 그 다음에 그냥 클렌징 그 가루 있어요. 가루로 이렇게 거품내서 써요.
우와.
오.
유용해요.
<laughs> 예린이 진짜 세안 간편합니다. 그래서 화장이 너무 금방 지워져요. <laughs> 너무 간편해요. 그리고 난 진짜 화장을 덜어낼수록 예쁜 것 같아.
어, 맞습니다.
그건 맞습니다. 인정합니다.
네. 감사. 네.
<laughs>
네, 진짜 예린이 진짜 옛날부터 느꼈지만 네, 화장을 하면 할수록 그 미모가 좀 가려져.
맞아요.
맞아요, 누구야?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렇게 말해야지 정답이죠.
둘 다 예뻐요. 둘 다 예뻐요.
음. 해도 예쁘고 안 해도 예쁘고.
아, 근데 맞아요, 맞긴 해. 맞아요, 맞긴 해. 공감. 앞머리 일자로 열심히 맨날 자르고 있거든요. <laughs> 감사해요. 저 머리 근데 많이 길렀죠? 이거 제 머리예요.
오.
이거 제 머리예요.
야.
그때 바이브 간날 머리 다 제 머리예요.
아.
우와.
오.
그때 사진들 찾아보면은 다 제 머리입니다. 그때는.
우와.
네, 영혼 없는 리액션 아주 감사하고요.
오.
자, 도전, 도전, 도전 골든벨 한번 모자 써볼게요.
네.
우와, 귀여워.
오, 귀여워.
와, 귀여워.
최후의 1인.
진짜 개귀엽다. 어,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다.
진짜 교복 같아.
뚜둥 뚜둥 뚜두둥. 이거 몰라? 정답 모르겠다.
친구들아 미안해.
그것도 써주면 안 돼? 친구들아 귀여워서 미안해.
응? 지금 식사 아 조금 하다가 이거 귀찮아. 진짜 잘 어울려.
잘 그렸다.
그 손에 손톱도 그리는 거야.
가짜 손톱도 그렸어.
어, 진짜 잘 어울린다. 그냥 고등학생 같아.
고등학교 때 이렇게 안 생겼어.
더 이뻤지?
무슨 소리야, 지금이 더 예쁘지.
고등학교 때 더 예뻤어.
다 예뻐.
지금도 예뻐.
다 예뻐. 왜?
뭐야?
질문 타임.
다녀왔어 잠깐?
질문 타임. 마스킹 아니네. 지워졌어. 질문 타임 없어요? 나에 대해서 그렇게 질문이 없니? 우리 너무 많이 알아갔니? 서로에게 서로가?
네가 궁금한 거.
내가 궁금한 거 이제 얼마나 질문이 없으면 나한테 물어봐.
이게 한계야 진짜.
한계가 왔다고?
어디 살아? 한 명씩 말해봐. 1번부터 시작. 의정부. 말하기 싫어. 아, 너무 개인적인 거라고.
와!
왜?
왜 이 정부만? <laughs>
왜?
의정부 개손해.
왜 이 정부만?
의정부 개손해.
왜? 궁금한데. 왜 안 돼?
아, 너무 웃기다.
의정부는 말했는데 어떡해? 의정부 어떡해? 그 전에 말렸어야지. 의정부 어떡해? 의정부! 난 널 알아버렸어.
아, 진짜 웃기네.
경기도 화성. 어떡해? 난 근데 의정부 정확히 알아버렸는데 어떡해? 뭐 박수야.
찾아오지만 않으면 되지 뭐.
어떡해. 집 주소 모르니까 다행이에요. 아, 그렇다 내가 찾아간다는 건 아니고 깜짝 공연한다는 건 아니고.
해주면 고맙고.
아, 놀래라. <laughs> 의정부. 뭐 혹시 여기서 같은 사람 있으면 뭐 혹시 어? 라도 하지 마세요. 혹시 마주쳤는데 어? 어머니! 이러세요. 아, 전화통화로 어머니 이러세요. 알겠죠?